자, 오늘 제가 그 새롭게 들고 온 종목, 자, 매수가 이천칠백사십오 원이고요. 윙, 윙입푸드라고 회사인데, 요 회사 같은 경우는 그 중국에 있는 그 전통 소세지 가공업체예요. 자, 근데 이 회사를 제가 오늘 들고 온 이유는 여기 부분에서 여기 거래량, 여기 거래량이 사상 최고치인데, 어, 수급상에서 사상 최고치 거래량을 돌파했을 때는 새로운 시세를 어, 준비하더라. 그런 어떤 기법을 가지고 이 종목을 준비했는데, 자, 그렇다면 자, 윙입푸드라는 회사가 어떤 회사인가 간단히 칠판을 보시, 소개하겠습니다. 자, 그러기 전에 그 칠판에 제가 먼저 간단히 준비를 했는데요. 그, 그 보시면은 중국, 이제 이게 돼지 돈이죠. 돼지 돈. 돼지 이 고기가 보통 중국에서 오천십사만 톤이 이게 십사만 톤이 생산이 됐었어요. 그런데 아프리카 돼지 열병이 터지면서 이렇게 감소했습니다. 그러니까 무려 천팔백만 톤이 감소했는데, 그러면은 요게 어느 정도냐면 미국이 돼지고기를 생산할 수 있는 게 연간 천이백만 톤입니다. 자, 미국이 연간 돼지고기를 생산할 수 있는 생산 톤이 천이백만 톤인데 이보다 더 많은 돼지고기 생산량이 중국에서 줄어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심지어 중국에서 돼지고기를 살려면은, 먹으려면은 신분증을 제출해야 먹을 정도로 지금 돼지고기 가뭄이 벌어지고 자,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돼지고기를 직접 먹고 싶어도 먹지 못하잖아요. 더군다나 중국 사람들, 중국의 현재 일 인당 지디피가 급속하게 올라가면서 소비량도 지금 굉장히 늘어나고 있거든요. 자, 그러면 돼지고기를 먹지 못한 대신에 이제 뭐가 발, 이런 발상을 할 수 있겠죠. 돼지고기를 먹지 못하는데 일단 돼지고기 먹어, 여러분 소비를 해야 되니까, 그렇다면 그 대체적으로 이제 뭡니까? 육류 소세지. 자, 육류 소세지죠. 이런 업체들이 지금 각광을 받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을 해보는데요. 자, 오늘 제가 어, 준비하고 있는 이 회사가 어, 윙입푸드라는 회사가 어, 바로 이 백 년이 넘는, 백 년이 넘는 어, 중국 전통, 어, 전통 소세지를 그 만드는 그런 회사가 되겠어요. 백 년이 넘는 회사가 되겠습니다. 어, 그렇다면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돼지고기 값이 그 생각지 못하게 급등을 하면서 어, 급격하게 이제 소시소적으로 어, 대체 소비가 들어올 것이고, 또 한 가지는 어, 중국이 일 인당 지디피가 증가를 하면서 역시 거기에 소비가 아, 들어온다라면, 그런데 이 회사가 또 연간 삼 년 연속으로요. 삼 년 연속으로 지금 영업이익이, 영업이익이 이백칠십억 이상이 발생하고 있어요. 그리고 역시 순이익도 삼 년 연속으로 이백십억 정도가 평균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시가총액이 불과 지금 오늘 가격 대비 보니까 천백육십억밖에 안 된다는 것이죠. 즉 성장성과 그 다음에 모멘텀이 발생하고 있는데 저평가 됐다는 것은 이제는 그런 것들이 제값을 받을 어떤 시점이 왔다라고 보면서 예, 전문가님들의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오늘 제 시간상 어, 질문을 어, 여러분들 또 다음에 제가 또 어, 필요하다면 받도록 하고요. 어, 제가 오늘 이 종목의 예, 목표가는 삼천삼백오십 원이고요. 목표가는. 예, 그리고 손절매는 이천오백, 이천오백 원으로 말씀드리면서, 자, 김동우 전문가님 말씀해 주시죠.